주보를 보니까 오늘 내용이 좀 심란하네요. 보니까 이게 보낼 때는 몰랐는데 보내놓고 오늘 보니까 상당히 너무 심각한데 이게. <laughs> 네, 이런 때일수록 또 뭐 모르면 지나가면 되는 것이고 <laughs> 너무, 너무 고민할 건 없는 것 같아요. 예, 벌써 이제 4월이 됐습니다. 저희 교단에서는 4월을 이제 대각의 달로 지정을 해서 대각의 기쁨을 온누리 함께 나누자라는 뜻으로 4월을 새기고 있습니다. 대종사님께서 4월에 대각을 하셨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이제 원불교가 탄생이 되었고, 그 때문에 이제 많은 교도님들이 4월이 되면은 나도 한번 깨달아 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특별한 기도와 또 정진을 하곤 했습니다. 이 깨달음에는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자아에 대한 집착을 떨치고 인과관계를 알고 깨닫는 일반적인 소승적인 깨달음, 이것을 말하고, 또 하나는 모든 현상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서 진리의 본체를 발견해서 자신도 깨달음을 얻고 다른 사람도 깨달음으로 인도하는 높은 차원의 깨달음, 이른바 대승적 깨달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불교에서의 깨달음은 이제 깨달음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깨달음을 통해서 저 언덕에 도달하는 것, 저 언덕에 피안에 도달하는 것, 이것이 목적이 됩니다. 뭐 내용적으로 들어가면 좀 여러 의미가 있지만은, 반야심경 마지막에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하제 모제사바하, 이 내용의 이 주문이 있어요. 가세 가세 어서 가세, 저 언덕으로 어서 가세, 복과 해가 충만한 저 언덕으로 어서 어서 함께 가세, 이 내용입니다. 이러한 깨달음이 기존의 일반적인 보통 깨달음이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 대종사님의 깨달음은 저 언덕이 아니고 대종사님은 여기서 지금 여기에서 극락을 발견하고 지금 여기가 낙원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온 말이 진승은 하산하고 참된 수도승은 하산하고 가승은 가짜 승들은 도를 닦기 위해서 산속으로 입산한다 하는 얘기가 나온 겁니다.
소태산 대종사님의 낙원과 이상세계는 이 현실 위에서 지금 여기에서 경계를 부렸으라 하는 것입니다. 높은 파도를 타고 노는 이 서퍼들이 되라 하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대종사님은 그런 사람들을 활불이라 하셨고, 또 농기구를 메고 오는 제자들을 향해서 저들이 다 우리 집 부처니라 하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대종사님께서 대각을 하시고 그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오늘 봉독한 대종경 서품 1장의 말씀입니다. 만유가 한체성이요 만법이 한 근원이로다. 이 말은 다 제각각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알고 보니까 그 뿌리가 모두 하나구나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생멸 없는 도와 인과 보응되는 이치가 서로 바탕하여 한 뚜렷한 기틀을 지었도다. 생멸 없는 도, 생멸이 없는 도, 변함이 없는 도죠. 변하지 않는 도와 인과 보응되는 무수히 변화되는 변화가 일어나는 이 이치가 서로 바탕에서 한 이런 일, 뚜렷한 원, 기틀을 지었도다 하는 상. 그래서 이 변과 불변의 이치가 무수히 왔다 갔다 작용을 하면서 이런 쌍 진리를 만들고 있구나 그럽니다. 그래서 이 변이라고 하는 것은 양의 세계예요. 드러나는 세계입니다. 또 불변은 음의 세계, 보이지 않는 세계. 이 변하는 세계와 변하지 않는 세계가 서로 주고받으면서 일어난 그 작용 자체가 이런 쌍 진리이고 그것이 진리의 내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변하는 것은 이 시간 안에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또 불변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 밖에 있는 것들이에요. 시간 안에 있는 것들은 육신이나 물질로 눈에 보이는 대상들은 전부 시간 안에 있기 때문에 생로병사로 또 성주괴공으로 흥망성쇠로 변합니다. 그러나 시간 밖에 있는 것들은 정의라든지 사랑, 이성, 영혼, 숫자, 마음 이런 것들은 시간 밖에 있는 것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소멸되지 않고 또 보이지 않는 것들입니다. 깨달음을 얻는다는 것은 이런 시간 안에 있는 변하는 것들과 또 시간 밖에 있는 불변한 것들이 서로 바탕에서 하나의 진리를 이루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 곧 깨달음인 것입니다.
깨달음의 내용을 표현한 내용이 이제 오늘 주보에 <laughs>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노자는 도를 도라고 말하면 그것은 늘 참도, 본래 그러한 도가 아니다. 이름을 이름 지으면 늘 그러한 참 이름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름이 없는 것을 천지의 비롯이라 하고 이름이 있는 것을 만물의 어미라 한다 하는 내용입니다. 김춘수 시인은 꽃이라는 시를 보면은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하는 내용입니다. 이 언어가 사물의 의미를 부여하는 과정을 철학적으로 표현한 내용이죠. 그리고 존재론적 사유가 돋보이는 노자의 진리관과 막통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일본에서 16세기에 일본 전국시대를 평정한 무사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소리마치 무카쿠라는 이 무사예요. 근데 이 사람이 하루는 깊은 산속을 여행하는 중에 절벽 사이에 있는 이 외나무 다리 하나를 나무로 걸쳐진 다리를 건너게 되었습니다. 이걸 건너려고 보니까 아래가 낭떠러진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아이고 무섭고 현기증이 나니까 되돌아온 겁니다. 그 쉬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삐죽삐죽삐죽 이렇게 이렇게 삐죽삐죽 오는데 오더니 그냥 쑥 건너버리는 거예요, 거기를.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그 사람이 장님인 거예요. 장님. 봉사. 이 사람이, 이 무카쿠라는 이 사람이 거기서 큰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눈을 감고 하는 이 검도를 창시한 인물이긴 한데, 외부 세계에 대한 집착과 또 시각적 정보가 얼마나 본래 마음을 덮어버리는지를 이 사람이 그 순간에 깨닫게 된 겁니다. 깨달음이 외부 현상이 아닌 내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달라진다 하는 것을 이 무사가 알아차리게 된 겁니다. 우리의 깨달음은 결국 이 마음이 핵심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 마음을 없애려고 굉장히 힘을 써요. 그런데 공부하는 사람들은 이 마음을 잡으려고 애를 씁니다. 그리고 보통 사람들은 번뇌를 싫어하지만은 이 공부인은 번뇌가 있어야 공부가 되는 것입니다. 번뇌가 있어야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어요. 번뇌 없이 깨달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번뇌와 깨달음은 본래 하나예요.
그리고 깨달음 이후의 기쁨의 내용에도 차이가 있어요. 보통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사랑하는 사람이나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때 기쁨을 얻고, 돈이 많이 벌어서 기쁨을 얻고, 또 뭐 승진을 해서 기쁘고, 또 새 차를, 멋진 새 차를 샀을 때 기쁘고, 이런 외형적 기쁨을 크게 느낄 수 있지만, 이 군자나 또 공부인은 배우고 익히는 데서 큰 기쁨을 느끼고 있다 하는 겁니다. 공자는 배우고 그것을 때때로 익히니 기쁘지 아니한가. 그래서 여기서 이 학이 시습이라고 하는 시습, 습 자체가 주석을 달기를 조삭비하라 그랬더라고요. 새가 자주 이렇게 날개짓을 해서 나중에 날아가는 것처럼 많은 연습을 한다 하는 것입니다. 공자가 말하는 기쁨은 이 배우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것을 반복하고 또 반복해서 내 몸에 아주 붙게 하는 것, 체화되는 것을 기쁨으로 삼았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지식에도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명시적 지식입니다. 명확하게 정의되어 있는 지식이에요. 사전적 지식입니다. 이 내용은 누구나 다 똑같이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 내용의 특징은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린다 하는 겁니다. 이 명시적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데 다른 하나는 암묵적 지식입니다. 이 지식은 서로 다른 개별화된 지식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지식은 몸으로 익혀서 체화되는 지식을 말합니다. 그러니 이 지식은 각기 사람에 따라서 다 다양하게 얻어지는 것입니다. 방식도 다르고 그 과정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너 자전거 탈 줄 알아? 너 스키 탈 줄 알아? 또 뭐 다른 많잖아요. 기타 칠 줄 알아? 이 알아? 이것은 아는 게 아니라 몸으로 체화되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너 할 줄 알아? 이런 알아? 여기서 아는 이것이 암묵적 지식입니다. Tacit knowledge라고 암묵적 지식을 말하는 겁니다. 이 공자는 이 체화된 암묵적 지식을 학이시습지 불역열호라 하신 내용. 이 암묵적 지식, 몸으로 체화돼서 완전히 내 것이 되도록 하는 그 과정을 굉장히 기쁘게 생각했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김제 망경 화포리 출신 <laughs> 스님이 계시죠. 진묵 스님입니다. 깨달음을 얻으시고 그 심경 밝히시기를 천금지석 산위침하고 월촉운병 해작준이라. 하늘로 이불 삼고, 이불금자에 밑에 오디가 붙었잖아요. 하늘로 이불 삼고 땅으로 요를 자리를 삼아 요를 삼고 산으로 베개를 삼아요. 어마어마하죠. 월촉운병 해작준이라. 달로 촛불을 삼고 구름으로 병풍을 삼고 큰 바다는 그 한 잔의 술잔이라는 얘기예요. 이 스케일이 보통이 아니죠. 대취거연 임기무하니 각혐장수 괘곤륜이라. 크게 취해가지고 덩실덩실 일어나 춤을 추니까 이 옷자락이 중국 곤륜산에 걸릴까 걱정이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 스케일이 이게 범부가 할 수 있는 스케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이 얼마나 수도인다운 이 참 심법이 국량인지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자연과 하나된 우주적인 마음과 또 자유롭고 초월적인 경지를 아주 잘 보여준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불교 선종의 계보는 달마, 혜가, 승찬, 도신, 오조 홍인, 육조 혜능으로 내려오잖아요. 오조 홍인이 이 정법 안장을 전수하려고 할 때에 자신의 깨달음과 공부 표준을 써내라 해서 백일장 같은 걸 엽니다. 그러니까 그 밑에 있던 최고 상수 제자인 신수대사가 쓴 내용이 신시보리수요 심여명경대로다 시시근불식하여 물사야 진애니라. 이 몸이 보리수요. 그리고 이 마음은 하나의 거울과 같아. 그러니까 시시근불식하여 때때로 막 계속 틈나는 듯 갈고 닦아서 물사야 진애니라. 때가 끼지 않게 해라 하는 내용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막 야, 기가 막히다, 이 시를 보고 감탄을 한 겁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그 오조사라는 그 절에 부엌대기로 있던 예비 스님이 있었어요. 정식 스님도 아니고. 그 이름이 혜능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부엌대기로 글도 읽을 줄 잘 몰라서 신수가 지은 시를 옆 사람한테 좀 읽어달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신수대사의 글을 딱 들어보고, 아, 이 그 예비 스님이 이 부엌대기, 부엌에서 불 떼고 방아치고 하는 이 예비 스님이 들어보니까 아, 이거 아닌데? 이 생각이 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글귀에 대끼를 답니다. 보리 본무소요.
명경역비대라. 보리라는 본래 없는 것이다. 명경도 역시 그 대가 없는 거예요. 본래 무일물하니 본래 한 물건도 없는데 하처야 진애리. 어디다 때가 낄 거냐? 완전히 다른 차원의 글이죠. 오조 홍인이 이 내용을 보고 아, 일증이 법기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데려다가 부엌대기로 감춰놨거든. 사람들 눈에 안 띄게. 그래서 이제 이 혜능이 법기인 줄 알았는데 이 내용을 보니까 아, 내 눈이 틀림이 없구나. 아, 내가 본 안목이 틀림이 없구나. 그래서 확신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오조 홍인이 혜능에게 내 너에게 나의 정법 안장을 전해주겠노라 하면서 자기 가사를 전해줍니다. 이 법통을 상징하는 가사를 전해주고, 야, 빨리 도망가라, 도망가라. 왜? 이 신수의 파워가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이 부엌대기한테 자기 법통이 넘어간 걸 알게 되면 이 가만두겠습니까? 빨리 도망가라. 그래서 혜능은 밤중에 남쪽으로 떠나서 이 광주 법성사라고 하는, 지금 광효사라고 하는 절로 가서 임종법사에게 가사를 보여줘가지고 오조 홍인의 전법자임을 확인받게 되고 거기서 삭발 수계를 하게 됩니다. 돈호법을 거기서 펼치게 됩니다. 이 공부인들은 가장 큰 기쁨은 이 스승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또 심신상연하고 이심전심하는 것만큼 큰 기쁨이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위에 위치가 위에 계신 분들이 또 계시기 때문에 아랫사람들한테 칭찬을 많이 해주시는 4월이 되기를, 대각격의절이니까, 대각격의 달이니까 큰 마음으로 칭찬을 많이 해주시고, 아랫사람들은 윗사람의 사실은 칭찬을 먹고 삽니다. 그래서 칭찬은 고래도 춤춘다라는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4월에는 그런데 이 내용 뭐 빼먹은 거 없죠? 왜 이렇게 금방 끝나버리는 것 같죠? 아, 이 마무리를 하려고 보니까 이 내용이 금방 이렇게 다 지나갔나? 대종사님 거는 아까 이제 만유가 안채성이에요. 요 부분하고 그 대각일성 허신 그거 이제 그걸 풀고 넘어가고 쭉 했는데 어떻게 금방 이렇게 끝나면 안 되는데 어떻게 금방 다 한 것 같으네. 원문을 풀이할 거 이게 이런 내용일수록 애드립이 길어지면 막 붙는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애드립을 줄이고 원고에 충실하다 보니까 너무 금방 끝나버리는 것 같네. 큰일 났네.
4월에는 더 많은 칭찬으로 기쁨을 나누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4월에는 불보살의 심법으로 더 큰 마음으로 살아보겠다라고 하는 서원과 마음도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서원에 한 발 한 발 다가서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때 이처럼 우리도 높은 차원의 큰 기쁨과 깨달음이 있을 것입니다. 대종사님께서 대각을 하시고 최고의 기쁨을 표현한 말 중에 심독희 자부라는 말이 있습니다. 대종경 선열에게 나와 있는 말씀인데 내면에서 일어나는 기쁨인 것입니다. 홀로 생각하니 기쁘고 뿌듯함이 충만해 있는 상태, 그런 거 있잖아요. 혼자 생각해도 혼자 생각해도 기쁘고 좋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상태, 법열이 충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곧 이유 없는 행복이고, 불교에서 말하는 이유 없는 행복이고, 또 기독교의 내면의 천국이고, 또 이슬람의 내적인 성스러움으로 가득한 아시레이와 같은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는 4월이 되시길 심축드리면서, 너무 빨리 끝난 것 같아서 제가 좀 원고를 하나 빼먹었나 <laughs> 할 정도로 쑥 지나가 버렸네요. 주보 봤을 때는 심란했지만 알고 보니 뭐 별 신나는 것도 없고 다 한 내용이 하나로 깨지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4월 되시길 바랍니다.